반갑습니다. 산돌TV 시청자 여러분. 네, 저는 김병우 원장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와 계시는 분은 저희 영상의학과 전문의신 우리 김창수 원장님이십니다. 원장님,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세산돌병원에서 영상의학센터의 원장으로 있는 김창수입니다.
네, 오늘 이제 주제를 한번 보면은 조금 생소한 병이죠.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때까지 별로 마주친 적 없는 질환입니다.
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경험을 직접적으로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는 스포츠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이제 지금은 이제 아직 날씨가 추운데 사실상 서핑, 예, 여름 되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서핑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원장님 혹시 경험 있으십니까?
네. 아, 예. 저도 2년 전에 한번 양양으로 가서 연습을 해봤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참 어려운 운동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때요? 서핑 해보시면?
일단 그 보드 위에서 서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고요. 그 일어나는 과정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균형 감각이 많이 필요한 운동으로 보입니다.
MZ세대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양이 어떻게 굉장히 hot place가 됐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서핑과 관련돼서 비교적 드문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이제 이야기하려는 질환명이 이름이 뭐였죠, 원장님?
이제 영어로는 Surfer's Myelopathy라고 하여서 서퍼들이 자주 가끔 드물게 걸릴 수 있는 척수병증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척수병증이군요. 척수 손상하고 관련이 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맞습니다.
네, 척수병증이라 돼 있는데 과신전이 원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슬라이드에서 보면은 비외상성 척수 손상, 간단히 한번 읊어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서퍼 척수병증은 이제 보통은 초심자 서퍼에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보드 위에서 자세를 취하고 일어나는 과정 중에서 척수가 과신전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때 척수에 혈액을 공급하는 그런 작은 혈관에 손상이 생겨서 생기는 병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외상성 척수 손상이고, 사실상 이제 저도 논문이나 문헌을 좀 찾아보니까 이제 그 물속에서 이렇게 하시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 환자분 사례도 제가 한번 비디오도 한번 봤거든요. 그랬더니 물속에서 이제 허우적거릴 때는 잘 몰랐다가 이제 바깥으로 나왔더니 다리에 힘이 없으면서 주저앉아 버리셔갖고 응급실까지 갔다 오는데, 예후가 이게 손상이 상당히 심한 완전마비면은 영구적인 결과도 초래할 수 있다가 돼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이게 MRI나 이런 걸로도 구별을 해가지고 다른 감별 진단을 보는 게 좋다고 하는데, 혹시 그 MR이나 영상을 조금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예, 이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저널에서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보고하여 있어서 이제 시청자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케이스인데 가운데 사진이 저희가 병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T2 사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네.
이 가운데 길다랗게 있는 것이 사람의 척수입니다. 근데 이 가운데 보시면은 하얗게 연필로 그은 것처럼 보이는 이런 하얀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군요.
이게 저런 자세로 인해서 나타나는 척수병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케이스로 가보시면은 앞서 본 케이스보다는 좀 더 뚜렷하게 보이는 케이스고요.
화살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군요.
예, 맞습니다. 거기
지금 T90이라는 데가 흉추 9번, 10번이라는 이야기죠.
예, 전형적으로 흉추 낮은 레벨에서 척수 끝까지 이렇게 병변이 보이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네.
그 다음 케이스를 보시면은 이 케이스는 좀 더 뚜렷하게 예, 맞습니다.
많이 올라갔네요. 흉추 7번까지. 네.
더 높게 올라갔고 저희가 가장 A번이라고 표시된 사진 보시면은 이전 사진들보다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A번 사진에서 보면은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약간 계란 후라이 모양 같은 게 척수 단면도인데, 그쵸?
예, 맞습니다.
그 안에 동그란 부분에 하얀 부분이 병이 있다는 뜻인가요?
예, 맞습니다.
이게 그러면 혈류 공급이 차단이 되면서 척수에 손상을 일으키게 된 거군요.
이제 서퍼 척수병증은 여러 가지 기전이 제시가 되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척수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을 이제 조금 더 도와주는 그런 작은 혈관들이 있는데 그런 혈관에 경색이라든지 수축이라든지 아니면 혈전이 생긴 그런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고유한 병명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이름은 서퍼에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서퍼 척수병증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런 과신전을 유발할 수 있는 체조라든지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행동에서 발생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른 어떤 체육 액티비티를 통해서도 생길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서퍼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파도 타기가.
예, 우리나라보다 아마 하와이나 이런 데서는 되게 꽤 있는 질환이라고 예.
알려져 있는 병이고, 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서 예, 우리나라 증례가 있었습니다.
증례가 있었군요. 네.
이 증례를 보시면은 22세 남성이 하와이로 가서 파도 타기를 배우는데 이런 허리 통증과 양쪽 다리에 마비 증상이 발생하여서 이제 MRI를 찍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사진 보시면은 저희가 이때까지 봤던 케이스와 같이 척수의 내부로 이런 고신호의 하얀색 병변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흰 색깔로 이렇게 부풀어 오른 듯한 그런 모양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BC 사진을 보시면은 저희가 뇌경색을 볼 때 사용하는 방법인 확산강조 영상을 이용한 사진인데요.
DWI 사진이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진에서도 저희가 뇌에서 마치 경색을 보듯이 고신호 강도 그리고 ADC map이라는 C 사진을 보시면은 저신호 강도로 보여서 이제 척수병증 좀 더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MRI로 진단이 가능한 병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이런 최근에 뭐 과신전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했고, 그리고 증상이 생겼고 MRI를 통해서 이런 소견들을 보게 된다면 진단을 내릴 수 있는 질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병력과 증상, 영상소견이 일치하는 것을 가지고 최종적 진단을 내릴 수 있는 병이다. 증례에서는 어떤 치료를 했다고 알려져 있나요?
네, 이 증례에서는 척수강 내 스테로이드 주입 치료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끝내 그 호전은 되지 않고 현재까지 하지마비 상태로 지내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장애가 발생한 상태군요.
예, 맞습니다.
네, 비교적 드문 사례이기는 한데 그래도 종종 관찰되고 있고 서핑 인구가 늘어나면서 중요성이 좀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저희 또 어떤 선생님이 나오셔서 촬영하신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본인도 이런 병에 직접 겪으면서 좀 알려주고 싶었고, 그래서 인터뷰에 응하겠다는 용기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저희도 한번 이렇게 비교적 드문 병이긴 합니다만은 영상의학과 원장님과 한번 주제로 다루어 봤습니다. 이제 뭐 지금은 겨울이지만 곧 또 <laughs> 따뜻한 이제 여름이 오고 하면 아마 서핑 인구가 점점 늘어날 텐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만들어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보탬이 돼서 서핑을 가르치시는 곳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을 좀 인지하고 있고, 또 서핑을 배우시는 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좀 교육을 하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산돌TV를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아주 명확한 강의를 또 해주신 의사를 가르치는 의사, 우리 김창수 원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다음에도 산돌TV는 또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안녕.